약간 지금 그리는 작업 스타일은 어떻게 하게 된 거야?
네.
그 글자들이잖아, 다.
네네. 그 패턴을 생각한 거예요.
어,
패턴. 그러니까 피사체가 명확하면 이거에만 뭔가가 이제 뭐 집중이 된다거나 그런 느낌인데 저한테는 사실 글자를 그리지만 글자로 안 보이기 위함이 컸어요.
음,
패턴을 짰던 거는.
어, 어,
1차적으로 자극이 올 때 아 이거 글자네.
음, 음, 음,
이거 아 이거 명언이네. 막 이런 거 말고 그냥 그거 가지고 패턴을 만든 다음에 알면 알수록 이런 게 있구나.
어,
좀 이런 생각이었죠.
어,
패턴을 그려내면 어떤 뭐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러브콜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.
음.
그 아이디어를 짜면서.
아, 그런 생각을 또 했구나. 어. 그런 거 구상을 할 때 그 엄청 이 시안을 많이 만들어 보겠네.
예. 예전에는 그랬죠.
어.
요새는 거의 안 그래요. 요새는 거의 뚝딱이에요, 바로.
그 너가 아, 근데 뭐 컴퓨터 작업을 먼저 하거나 그런 건 아니야.
어, 그렇게 하죠.
그렇게 하지.
예, 일러로 잡아놓고, 예, 그러니까 아이패드로 스케치하고, 일러로 이제 잡아놓고, 이제 색깔이랑 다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캔버스는 옮기는 거죠.
응. 아, 잡아놓고. 음, 음.